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하드디스크 속도 최적화 프로그램 무료 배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Defrag이며 독일의 O&O Software사가 개발 및 판매하고 있죠. Defrag를 이용하면 사용자가 다른 작업을 하고 있을 때 백그라운드에서 최적화 작업을 자동으로 할 수 있어요. Defrag를 구매하려면 이십구 점 구오 달러, 우리 돈 삼만 사천 원이 필요하죠. 하지만 지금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 처음부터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Defrag 라이센스 발급 페이지 이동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메일 입력창이 뜨니까 여기에 가급적 지메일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그리고는 Request Free Licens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입력한 이메일로 오엔오에서 메일을 보내줄 텐데요. 메일 자체가 발송되는 속도가 제법 느린 편입니다. 한 오 분 정도 안 온다 싶으시면 다시 이메일을 입력해서 Request Free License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약 이메일이 도착한다면 제목이 Please Confirm Your Requirement라는 것으로 올 겁니다. 해당 메일을 열어보시면 클릭이 가능한 링크가 하나 있는 것이 보여요. 해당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이메일 주소 인증이 마무리되며 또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메일이 수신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Your Free License라는 제목으로 도착했을 텐데 메일을 열어보시면 라이센스 코드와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죠. 여러분의 컴퓨터 사양에 맞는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해 주셔서 설치 파일을 받아주세요. 설치 파일을 받으셨다면 설치를 진행해 줍니다. 설치를 시작하면 다음과 같이 새 버전을 자동으로 찾을 건지를 물어봅니다. 일단 아니오를 선택해 주세요. 자칫 무료 배포가 아닌 정말 새 버전이 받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체크박스 선택지에서는 Use O N O Defrag에 체크 후 Install을 눌러주세요. 이제 설치가 마무리되고 설치가 끝나셨으면 Launch the Program에 체크 후 Finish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Defrag가 실행되게 될 텐데요. 라이센스 등록을 위해 맨 위에 있는 Info 탭을 누릅니다. 그리고는 Register Now를 클릭해 주시고 Enter Your Registration Code에 체크를 해주세요. 이제 다음을 눌러줍니다. 여기다가 여러분이 방금 받으신 이메일의 내용이랑 동일하게 적어주세요. 이름과 company 그리고 라이센스 코드를 각 칸에 복사 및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적으셨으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라이센스가 읽혔을 겁니다. 다시 또 다음을 눌러주세요. 여기다가 이메일을 한 번 더 입력해줍니다.
이제 등록을 마쳤으니 마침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를 하죠. 현 시각부로 여러분은 Defrag의 사용 권한을 획득하시게 되었어요. 인증도 끝냈으니까 무료 업데이트가 가능할까요? Info 탭을 누르신 뒤 왼쪽에 있는 Check for Update를 클릭해주세요. 잘 보시면 버전이 이십사로 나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해당 무료 배포는 이십삼 점 땡 버전에 한정되어 있다고 공지되었으니 아마 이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라이센스가 해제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도전해보실 분들은 해보셔도 좋아요. Defrag는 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lifetime 라이센스 형식으로 배포되고 있습니다. 또한 무료 기술 지원과 업데이트도 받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상업적 이용은 불가해요. 그러나 포맷 후 재설치를 지원하는 무료 배포이기 때문에 상업적 이용 불가는 문제도 아니죠. 나중을 위해서 수신받으신 이메일을 잘 보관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